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사사기 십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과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오늘, 오늘 말씀을 관찰해 보면 두 존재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자손, 또 하나는 여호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끊임없이 범죄를 하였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고생을 했죠. 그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해 주시죠. 그러면 또 죄를 짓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큐티 본문을 읽어보면 굉장히 그 중요한 말씀이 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다시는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엄청난 엄청난 포고입니다. 이 말을 듣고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그 관찰할 말씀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그리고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범죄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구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참 뻔뻔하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엎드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하나님을 떠나서 섬기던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런 행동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사람 같으면 진절머리 날 겁니다. 그렇게 했다가 또 범죄하고 그렇게 했다가 또 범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행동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우리네 부모와 같아요. 다시는 해주나 봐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또 근심하고 생각하고 돌봐주고 그렇게 하는 정말 착한 부모님과 같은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떠나지 않으십니다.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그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고생하는 자기 백성들을 생각하고 계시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잊지 않으십니다. 모른 척하지 않으십니다. 실수투성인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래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은 한 번도 당신을 잊지 않으셨고 지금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생각하고 계십니다. 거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삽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사는 당신의 인생이 되십시오. 오늘 저경기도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엎드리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부족하고 무능하고 실수투성이고 반복되는 실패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